이번은 허드슨의 숨겨진 명작이라고 불리우는 벌크슬래쉬입니다. 1997년 발매된 게임으로 한글화 이슈가 있었지만 아쉽게도 불발되었던 게임이긴 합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3인칭 view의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고전적으로 상당히 유서 깊은 방식으로 애프터버너가 대표적이라고 하겠네요. 새턴으로 나온 3D처럼 보이는 게임으로 느려지거나 버벅거림이 없이 깔끔한 진행을 보여주며 3D로 만든 이미지를 상황에 맞게 뿌려주는 방식으로 엄밀히 말해서 2D 게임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뮬레이터로 detail up을 시켜도 바뀌는 것은 전혀 없습니다. 주인공의 기체는 전투기 형태와 인간형 로봇으로 변형이 가능하며 변형에 따른 전투 방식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이 게임의 또 다른 재미이자 다회차 플레이를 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는데 바로 MISS입니다. Manageable Intelligence Support System이라고 손쉬운 지능형 지원 시스템으로 각 스테이지마다 동승 가능한 여성이 맵 어딘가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음성으로 적이나 목표의 위치를 안내해주며 피격을 받거나 공격 성공 시에 함께 고통을 나눠주고 칭찬을 해주며 쉴 새 없이 오디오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각 여성 보조 탑승자는 플레이 시에 레벨업을 하며 레벨 2가 되어야 ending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스테이지부터 continue 없이 진행하면 마지막에 누적 점수가 나오는데 누적 점수별로 플레이한 캐릭터의 보너스 이미지가 해금이 됩니다. 주인공이자 플레이어의 분신인 크레스 돌리입니다. 19세 남성으로 육군 조종사로 나오며 최종 보스이자 주인공의 소꿉친구인 리젠 라비아입니다. 마찬가지로 19세이고요. 플레이어가 노력을 해도 리젠의 결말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스테이지 1의 MISS인 레온 로데스입니다. 16세이며 크레스의 후배로 나오며 대대로 군인 일가의 엘리트 출신이라고 합니다. 스테이지 2의 MISS인 리라 하트이며 18세로 은하 아이돌이라고 합니다. 스테이지 3의 MISS인 메디칼 플레이어이며 16세로 혹성 그류의 왕족으로 제1왕녀입니다. 스테이지 4의 MISS인 나이라 사베지이며 22세로 SDF의 장교이고 크레스의 상관으로 나옵니다. 스테이지 5의 MISS인 루피아 루드, 20세로 도둑이 가업인 집안의 딸입니다. 스테이지 6의 MISS인 코론 스테이너, 19세로 연애 경험이 풍부한 대식가라고 하고요. 스테이지 7의 숨겨진 MISS인 키나 데비아스, 11세로 별다른 정보는 나와있지 않고요. ending에서 크레스와 결혼도 하고 딸도 나온 것을 보니 사람이긴 한가 봅니다. 이 게임은 기술적 한계로 인한 표현의 제한이 아쉬워서 그렇지 상당히 괜찮은 게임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며 게임과 잘 어울리는 배경음악과 취향에 따른 보조 캐릭터의 선택이 가능한 MISS 시스템, 다회차 플레이를 위한 요소도 있고 그에 따른 보상도 있습니다. 잔재미도 있는 게임으로 시간 단축 및 하이스코어를 위해 파고들 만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가볍게 즐기기에도 좋으므로 한 번 정도는 추천해드리는 새턴 게임이 되겠습니다.